안녕하세요, jinju쌤입니다. 아니, 오늘 제가 왜 젖었을 때부터 나왔냐면요, 오늘은 가르마를 바꿔보려고. 항상 이렇게 타다가 너무 지겨운 거야. 그리고 보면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뒤로 조금 퇴화가 됐죠? <laughs> 그래서 오늘은 가르마를 바꿔보려고 하는데, 항상 똑같은 가르마를 오래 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무리 가르마를 넘기려고 해도 자꾸 이렇게 돌아오죠. 그거는 젖었을 때부터 바꿔줘야 바뀌어지거든요. 그래서 샴푸부터 하고 나온 거고요. 저는 오늘 가르마를 완전 넘기는 것보단 얘도 마찬가지로 반대로긴 하지만 가운데 기준으로 해서 살짝만 넘겨서 한 요 정도? 요 정도만 가르마를 바꿔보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가르마를 먼저 바꾸고 딱 가르마를 정해준 다음에 전체적으로 머리를 말려볼게요. 아, 근데 제가 저번에 머리 말리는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아, 너무 좋은 꿀팁이다 하긴 했는데 숱없는 분들이 어, 이렇게 말렸더니 너무 딱 달라붙어서 숱없이 나가, 숱없어 보이는 게 채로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결 방향대로 하면 당연히 결은 차분해지지만 얘가 볼륨 자체도 차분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뒤집어야 돼요. 뿌리를 반대로 뒤집어야 돼요. 뿌리를 반대로 뒤집고, 그다음에 젖었을 때부터 뿌리를 반대로. 아, 그러면 볼륨을 살려야 돼 또 결이 안 정리되지 않냐 하시지 않을까요? 아니요. 이렇게 볼륨을 살려놓고 볼륨을 전체적으로 뒤집어서 살려놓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만 다시 결대로 말려주시면 결 자체는 많이 지저분해지지는 않아요. 이런 식으로 여기 볼륨 빵빵 보이세요? 볼륨 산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반대로 해주니까 볼륨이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말려주시면 돼요. 지금 바짝 말리기만 했거든요. 말리기만 했는데 결이 뒤집어서 말렸는데도 부시시하지 않잖아요. 요렇게만 말려주셔도 충분히 볼륨도 볼륨대로 들어가고, 이렇게 뒤집어서 말려주신 다음에 마지막에만 결대로 말려주시면 차분하게 말리면서 볼륨도 살릴 수가 있어요. 안녕!